실제로 이제 발달 지연이 있는 친구가 있다.
네.
그러면 엄마들이 뭘 먼저 해야 되나요?
사회성 발달은 어떤가? 그다음에 정서조절 능력과 이 공감 능력 어떤?
종합 발달 평가가 뭐예요? 전문가 선생님이 보시고 뭐 뇌 CT 같은 것도 찍나요?
아, 그거는 이제 많이 문제가 있을 때 찍는 거고요.
네. 음.
검사를 할 때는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그게 36개월 지나면 인지검사는 웩슬러 지능검사 정확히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사실 자기 보고식 좀 그렇게 믿지를 않아요.
네. 그러면 만약에 실제로 이제 발달 지연이 있는 친구가 있다.
네.
그러면 엄마들이 뭘 먼저 해야 되나요?
제일 중요한 거는 관찰부터 좀 하셔야 돼요.
관찰.
아까 그래서 관찰을 하시면서 내가 인지는 대충 어느 정도일까?
네. 음.
언어 발달은 어떨까?
음.
운동 발달은 대근육, 소근육이 대충 딴 애 비슷했나?
네.
그 다음에 사회성 발달은 어떤가? 그 다음에 정서조절 능력과 이 공감 능력 어떤 이 다섯 가지 영역을 한 번쯤은 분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근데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어떤 영역이 많이 처진다, 다른 애보다. 그러면 괜히 이게 포탈 검색하지 말고 종합 발달 평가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
그게 엄청 비싸거나 그렇지도 않아요.
종합 발달 평가. 종합 발달 평가가 뭐예요? 전문가 선생님이 보시고 뭐 뇌 CT 같은 것도 찍나요?
아, 그거는 이제 많이 문제가 있을 때 찍는 거고요.
네. 음.
혹시 우리 곽 기자님도 아이들 무슨 평가해 본 적이 있나요?
저는 어린이집에서 이제 뭐 발달 평가지 같은 게 와가지고요.
예.
모바일로 구청에서 보내준 거를 해봤는데요.
아,
그게 한 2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
예.
제가 느끼기에는 꽤 나름대로 정확했어요. 뭐 언어도 그러나 하지만 이런 접속사를 쓴다. 그러면 yes 치고, 뭐 두 발을 폴짝 뛸 수 있다. 그럼 yes 치고, 젓가락질을 오른손으로 할 수 있다. 뭐 왼손으로 할 수 있다. 뭐 되게 여러 가지 다층적인 질문들을 해가지고 언어 능력이 되게 높게 나오긴 했거든요.
그게 그러니까 부모 보고용으로 하신 거죠.
네, 네.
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그런 검사를 할 때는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그게 자기 보고용 검사가 있고 엄마가 체크해서 또 실제로 선생님이 실시를 하는 게 있어요.
네. 네. 네.
근데 대부분 보면은 많은 부모님들이 저한테 병원에 오기 전에 자기 보고용 검사를 뭐 어린이집에서 하는 분도 있고 또 소아과 영유아 검진에서 하시는 분도 있고 심지어 어떤 발달 평가를 하는 곳에 가서도 주로 부모가 체크하는 설문지를 해온 게 있는데요.
네. 음.
사실 이거는 부모가 주관적으로 우리 곽 기자님이 아이를 잘 관찰해서 했을지 모르겠지만 부모님들은 어떻게 착각의 산물이기 때문에 저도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막 과소평가하거나 과대평가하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저는 사실 자기 보고식 좀 그렇게 믿지를 않아요.
<laughs> 네. 아, 그래요? <laughs>
오히려 지금 보시다시피 자기 검사자가 직접 하는 거 있잖아요. 발달 검사 같은 경우는 베일리 검사를 36개월 이전까지 제일 많이 하거든요.
네.
36개월 지나면 인지검사는 웩슬러 지능검사 정확히 할 수 있어요.
음.
또 언어검사도 프레스라든가 이런 것들을 따로 선생님 직접 하는 검사들이 있고요. 심지어 뭐 나중에 커서 집중력 검사를 하는 것조차도 직접 하는 게 있어요.
네네.
그러니까 만약에 아이가 발달 지연이 의심된다 그러면 처음에 엄마 설문지 체크하지만 그거는 조금 참고만 하시고 좀, 아, 이 부분이 아무래도 궁금하고 많이 늦다 그러면 직접 아이들 같은 경우는 베일리 발달 검사 같은 것을 전문가에 의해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그러면 좀 나와.
네.
얘가 인지가 몇 점, 언어 발달은 몇 점, 운동 발달은 몇 점 이게 나오고 태도도 좀 나와요.
네.
얘가 새로운 자극이 오면 무조건 이렇게 후퇴를 하는지 아니면 이것저것 생각 없이 막 누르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해주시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발달 검사를 궁금하시면 직접 선생님이 시행하는 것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이런 검사는 병원에서 할 수 있는 건가요?
병원도 가능하고 또 요즘에는 심리센터나 발달센터 이런 데서도 합니다.
예. 아.
그래서 베일리 검사해 주세요 이런 걸 좀 이렇게 저는 좀 상식으로 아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<laughs> 그쵸, 그쵸.
예. 그래서 이제 근데 보통 부모님들이 그까지 또 언제 가냐 비싸는데 또 기다린다 그랬을 때 제가 최근에 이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.
음.
이분이 발달 심리학자신데요.
네.
19개월 애기한테 맞는 그 발달 시범을 보여요.
네.
그래서 요거를 보고 따라해가지고 엄마가 집에서
두 번째로는 그림책에 있는 물건 찾기 놀이인데요.
19개월짜리 용이거든요.
아기가 좋아하는 물건이 있는 그림책과
인형이 아기인 거죠?
예, 아기죠.
음.
그 책에 나와 있는 물건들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 탈 것에 관련된 책이면 비행기, 버스, 소방차 같은 장난감을 준비해 주신 후에 아기가 볼 수 있는 곳에 놓아주세요.
음.
그렇죠. 이런 식으로
그런 다음
네.
선생님 걸 보고 해서 한 달에 3개씩,
음. 한 달에 3 개요?
그러니까 8개월 때 3개, 이런 거를 3개씩 이어놓고 그거를 찍어가지고 30초씩 찍어서 핸드폰에 저장해 놓으셨다가 궁금하신 우리 아이가 잘 인지, 언어, 사회성 잘 자라고 있는지를 하려면 이게 전문가한테 보내가지고 체크할 수 있는 제가 발달평가를 만들었어요.
예. 음.
동영상 발달평가.
너무 좋다. 예.
그 앱에 넣으려고요. 이게 지금 상용화되면은 많은 부모님들이 괜히 고민하시고 또 괜히 처음에 봐서 바로 몇 시간짜리 검사를 하기보다는 매달 이걸 모았다가 우리 애가 인지, 언어, 사회성, 정서, 운동 발달이 그런 대로 정상 발달이 들어가느냐 아니면 조금 늦으냐 아니면 정말 빠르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사실 그거를 저는 꼭 만들어서 좀 드리고 싶거든요.
네. 음. 그쵸. 음. 아, 네네. 그럼 전문가들이 다 봐줄 수 있잖아요, 손쉽게.
그래서 그래서 그거를 처음에는 무료로 하면 제일 좋겠지만 이런 경우는 돈이 많이 비쌀 필요도 없잖아요.
음. 네. 네네.
그래서 엄마들이 틈틈이 그걸 체크해가지고 몇 달에 한 번씩 모아서 우리 애들 잘 크는지 이런 식으로 저는 과학적으로 아이의 발달도 봐주는 게 참 필요한 순간이 왔구나.
음.
그래서 좀 늦어요, 어머니. 언어가 좀 늦은 것 같아요.
음.
그러면 가차없이 걱정하지 말고 언어평가 제대로 해서 도움이 필요한 언어 발달 지연인지 아니면 그대로 두면 괜찮을 건지 그것도 전문가가 판단해 드릴 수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저는 좀 이렇게 발달 지연에 대한 과학적 관리가 가능한 이런 게 일종의 디지털 헬스케어예요.
음. 네.
그래서 앱에 왜 넣어가지고 우울증 치료도 한다고 그러고 또 심지어 다이어트 룸 같은 것도 있잖아요.
어. <laughs> 아, 그거 진짜 많이 쓰죠. 네.
그러니까 그것처럼 저는 어린 아기들 발달을 잘 체크하는지 하는 이 앱도 만들어서 많은 부모님들이 디지털 헬스케어를 하면 좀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만들고 지금 연세대학교 우리 신생아과 교수님들하고 같이 얼마나 이게 정확한지까지 볼 거거든요.
네.
좀 기다리시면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.
제가 첫 번째로 써볼게요.
네.
<laughs> 병원에 갔어요.
네.
병원에서는 어떤 치료를 하게 돼요?
언어 발달은 예를 들면 늦은데 인지도 괜찮은 것 같고 운동도 괜찮고 사회성도 괜찮고 그렇다면 언어 평가만 시키겠죠.
아.
저는 아무래도 종합병원에 있다 보니까 뇌 손상이 간 아이들도 많이 오네요.
네. 네, 엄마 아빠가 정상인데도 그럴 수 있어요.
돌연변이.